안녕하세요, 김성태입니다. 오늘은 펜션 운영을 잘하기 위해서 블로그 체험단을 꼭 모집해야 하는지 제 생각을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결론부터 말하자면 꼭 필요합니다. 펜션을 멋지게 건축하고 키워드 광고에 많은 비용을 투자해서 노출하는 것은 펜션 영업의 기본입니다. 그리고 광고로 인해 노출된 만큼 구매율도 높여야 합니다. 구매율을 높이는 가장 기본적인 방법은 소비자 스스로가 검증할 수 있는 콘텐츠를 온라인에 많이 배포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블로그 체험단 외에도 인스타그램이나 페이스북, 네이버 한줄평 등에도 소비자들의 이용 후기가 꼭 있어야 합니다. 기본적인 광고 세팅만 돼 있다면 소비자들에게 펜션을 노출하는 방법은 어렵지가 않은데, 이 여러 가지 방법 중에서 가장 유효한 방법은 바로 키워드 광고입니다. 비용은 꽤 많이 들지만 가장 효과적이고 빠른 방법입니다. 다만 이 키워드 광고를 잘 노출시켰다고 해도 그리 쉽게 구매까지 이루어지지는 않는다는 것이 문제입니다. 이미 소비자들 눈앞에는 합리적인 숙박요금의 멋진 펜션들이 넘쳐나고 있기 때문입니다. 소비자는 수많은 펜션 중에서 검증받은 펜션에 예약하기를 원합니다. 신뢰할 수 있는 펜션인지 아닌지 검증하는 방법은 결국 소비자들의 입에서 나온 후기들입니다. 예를 들어서 인터넷 공간에 해당 펜션을 검색했을 때 한두 개의 글이 노출됐을 때보다 수백 개의 글이 노출됐을 때가 당연히 구매율이 더 높아지게 됩니다. 펜션 영업은 시간과의 싸움과도 같습니다. 막 펜션을 오픈했을 당시에는 인터넷에 펜션의 후기가 몇 개 없지만 꾸준히 좋은 평을 받으면서 2, 3년을 운영하다 보면 수십 개의 평이 담긴 글과 사진이 떠돌게 됩니다. 하지만 인터넷 공간에 수십 개의 글이 쌓일 때까지는 너무 오랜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인위적인 방법을 써서라도 평가글을 노출해야 합니다. 이런 인위적인 작업 역시도 매출과 직결됩니다. 그 방법 중 가장 흔한 방법이 블로그 체험단입니다. 예전에는 광고 대행사에 블로그를 맡겨서 가짜로 작업한 글을 노출시켜도 영업이 잘 되던 시절이 있었지만 요즘에 똑똑한 소비자들은 가짜 글들은 귀신같이 찾아냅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간과 노력이 좀 들더라도 진짜 글을 인터넷 공간에 만들기 위한 작업을 해야 합니다. 그리고 네이버의 검색 엔진이 사용자 위주로 점점 진화하기 때문에 블로그 체험단을 모집할 때는 이전보다 신경 써야 될 부분이 하나 더 생겼습니다.
이전에는 하루 방문자 수가 수천 명이 되는 블로그라면 체험단 대상으로는 최고라고 할 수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블로그의 방문자 수만 체크해서는 안 됩니다. 예전에는 블로그에 여러 가지 주제를 담는 블로그라도 방문자 수가 많다면 검색 상단의 노출이 잘 됐지만 이제는 전문 분야의 블로그가 노출에 더 유리해졌습니다. 즉, 방문자 수가 좀 더 적은 블로그라도 일상이나 육아, 자동차, IT, 영화 등 여러 가지 주제를 담는 블로그보다는 한 가지 주제를 꾸준히 담고 있는 블로그가 특정 주제에 대한 노출이 더 유리해졌습니다. 펜션을 노출하는데 효과적인 블로그는 여행 전문 블로그일 겁니다. 하지만 여행 전문 블로그만 집중해서 모으는 건 매우 힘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때로는 방문자 수가 많은 육아 전문 블로그에게 체험단을 맡겨야 할 수도 있습니다. 이를테면 키워드를 가족여행지 또는 아이들과 가볼 만한 곳, 이런 키워드를 사용한다면 육아 전문 블로그에게도 체험단을 맡길 수가 있습니다. 또는 카페나 맛집을 주로 찾는 블로그에게는 데이트 코스 또는 기념일 등의 키워드를 맡길 수도 있습니다. 체험단을 초대했다면 집중해야 할 키워드는 펜션 측에서 직접 전달해야 합니다. 그리고 체험 후 글이 업그레이드 돼야 하는 시한도 정해야 합니다. 간혹 이 체험단들이 방문 후에 한 달이 지나도록 체험글을 안 쓰는 블로그도 있기 때문에 키워드와 업데이트 일정은 체험단 모집 시 블로그에게 꼭 전달해야 합니다. 그리고 체험단으로 방문한 블로거들은 블로그나 인스타그램 또는 페이스북이나 카카오톡을 통해서 지속적으로 교류를 해야 됩니다. 만약 펜션을 방문해서 좋은 관계를 맺은 블로거를 40, 50명 정도와 교류하고 있다면 언제 어디든 집중적으로 키워드를 노출하고 싶을 때 그들에게 재방문을 유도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많은 펜션들이 성수기 전이나 연휴 전 또는 방학 전에 광고 대행사를 통해서 블로그 체험단 등을 맡기는데 이 비용이 만만치가 않습니다. 만약 펜션 사장이 직접 교류하는 블로거들이 많다면 경쟁 펜션들에 비해서 광고비를 현저히 낮추면서 높은 매출을 만들어낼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덧붙여 설명하자면 아직도 많은 분들이 텔레마케팅을 통해서 연락이 오는 검증받지 못한 광고 대행사와 일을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물론 일을 잘하는 것도 있지만 가급적이면 검증을 받은 곳과 함께 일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광고 진행을 잘 하려면 펜션 운영자가 이 광고에 대해서 기본적인 상식은 갖고 있어야 합니다. 그래야만 엄한 데 돈을 지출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오늘 이야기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